복어가 몸을 부풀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그냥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고요. 자, 그럼 복어의 세계로 풍덩 빠져볼까요? 복어는 위협을 느낄 때 몸을 부풀립니다. 마치 야, 저리 가 라고 말하는 복어만의 방식인 거죠. 배고픈 포식자가 다가오면 복어는 물을 꿀꺽꿀꺽 마시는데 가끔은 공기까지 마셔서 훨씬 더 크고 둥글게 변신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몸집을 불리면 포식자 입장에서는 삼키기 어려워지고 솔직히 맛없어 보이잖아요. 게다가 어떤 복어는 비밀 병기까지 가지고 있답니다. 몸에 치명적인 독을 품고 있어서 포식자에게는 아주 위험하죠. 그러니까 몸을 부풀리는 건 마치 크고 뾰족한 먹지 마시오 표지판을 내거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몸을 부풀리는 건 복어에게도 스트레스고 복어에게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필요할 때만 그렇게 한답니다. 다음에 복어를 보게 된다면 기억해 주세요. 복어는 단순히 귀여운 게 아니라 수중 자기방어의 달인이라는 것을요.